안녕하세요 여러분, 토익 답정너의 켈리쌤입니다. 오늘은 2020년도에 토익에서 정답으로 출제됐던 단어들을 한번 정리해볼까 하는데요. 내가 도대체 이걸 왜 정리해야 되냐고요? 왜냐면 토익은 돌고 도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래요. 항상 정답으로 나왔던 것이 또 비슷한 맥락에서 정답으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바로 이 2020년도에 뭐가 정답으로 나왔냐라는 걸 한번 보고 가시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셨을 때 토익 점수 적어도 30점은 더 나올 수 있고 찍어도 나는 무조건 정답을 찍을 수 있는 그런 신비한 능력을 여러분들이 갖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그런 신비한 능력을 찾아서 우리 처음부터 시작해 볼까요? 아참, 그 전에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들의 버튼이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첫 번째 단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단어 모르시면 반성하셔야 돼요. 바로 정답으로 출제되었던 diminish라는 단어가 되는데요. diminish 뜻은 동사로서 약해지다, 줄어들다라는 뜻이죠. 쉽게 외우는 방법 바로 여기에 있는 mini, 그러니까 minish 할 때 미니, 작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작아지는 이라고 외우시면 너무 머릿속에 깊게 박힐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diminish 하나만 가져가도 완전 꿀팁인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단어는 바로 circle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circle이라는 단어가 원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명사로서 우리는 이 원이라는 뜻을 다 알고 있는데 이게 동사로서 쓰였을 때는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리시는 것 같아요. 원처럼 둘러싸다, 에워싸다라고 여러분들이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답에서 그대로 출제가 됐었죠. 자, 다음 단어는 바로 postal이라는 단어가 되겠어요. 형용사인데요. 이게 우편의라는 뜻이었죠. 그래서 postal address라고 하면 우편 주소. 왜 우리가 엽서를 postcard라고 하잖아요. 거기서 생각하시면 아, 이게 우편의라는 뜻이구나라고 쉽게 여러분들이 기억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단어는 바로 excessive라는 단어입니다. 뭔가 지나친, 과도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뭐든지 ex가 붙으면 여러분들이 약간 뭔가 넘어서는 듯한 혹은 어디서 나가는 듯한 느낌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단어 정답으로 출제됐던 단어가 바로 assist라는 단어죠. 이 단어는 정말 정말 기본적인 단어이면서도 정답으로 많이 나오는 단어예요. 자, 예문 한번 보시자면 assist 사람 in ing라고 하시면 ing 하는데 누구를 돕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 예문은 필수적으로 암기해 주시는 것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필수 단어 볼까요? 바로 alert라는 단어가 되겠어요. 이 alert라는 단어가 원래 알림이라는 뜻이거든요. 여러분 유튜브에서요. 여러분들 지금 다 한국어로 설정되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거 영어로 한번 바꿔보시면 뭔가 중요한 알림이 올 때 alert라고 오거든요. 근데 이 alert가 경고 혹은 경계, 경보라는 뜻으로서 여러분들이 명사로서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단어 정답으로 정말 이건 클래식이죠. 클래식. 아, 정말 한 15년 전부터 정말 정답으로 많이 나오는 클래식 단어 바로 recently라는 부사 되겠습니다. 현존하는 모든 토익책에 recently에 대해서 언급이 되어 있는데요. 이 recently가 그만큼 중요한 단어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2020년도에도 이렇게 정답으로 많이 출제가 되나 봐요. recently는 시제와 함께 엮어서 많이 출제가 되는데요. 이 recently가 함께 가는 시제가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과거 시제와 현재 완료 시제. 자, 별표, 별표 여러분들 꼭 외워주시고요. 이렇게 특정 시제와 함께 가는 부사인 recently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2020년도에 recently만큼 더 중요한 혹은 recently만큼 자주 나왔던 중요한 부사가 있나요? 라고 저에게 물어보신다면 저는 바로 normally야 라고 얘기해 줄 것 같아요. 우리가 normally라고 하면 뭐 일반적으로 아니면 보통 이런 뜻인데요. 자, 생각해 보세요. 일반적으로 보통이라는 말은 여러 번을 뜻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normally도 어떤 특정 시제와 함께 가는 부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시제가 바로 누구냐? 현재 시제 되겠어요. 그래서 normally는 현재 시제와 함께 가고 recently는 현재 완료 시제나 과거 시제와 함께 간다라고 여러분들이 정리해 주시면 2020년도 최신 트렌드 여러분들이 지금 완전 꿰뚫고 계신 겁니다. 자, 다음 단어 정답으로 나왔었죠. fondly라는 부사입니다. 이 fond가 뭔가 애정을 갖다, 사랑한다 이런 뜻이어가지고요. 부사로서 fondly라고 하면 애정을 갖고라는 뜻이었고요. 이 단어를 조금 낯설어 하셔가지고 많이들 틀리셨죠. 다음 단어는 바로 pleased라는 동사입니다. 이렇게 요 형태 그대로 정답에서 나와서요. 저희가 최대한 정답에 나왔던 형태 그대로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어요. 약속하다, 맹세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Pleased to do라고 to 부정사와 함께 가는 phrase 반드시 외워주시고요. Pleased to do라고 하면 뭐뭐 하겠다고 맹세하다라고 여러분들이 외워주세요. 이렇게 항상 ed 붙은 과거 분사 형태로 출제가 됐었습니다. 자, 다음 단어 바로 doubtful이라는 단어입니다. 아, 이 단어 정말 많이 틀리셨는데요. 이 doubtful이라는 단어 뭔가 의심하는, 의문스러운이라는 뜻인데 왜 많이 틀렸냐? 바로 다음의 패턴을 외우지 않아서 많이 틀렸어요. Be doubtful that 주어 동사. 그래서 사실은 이 doubtful을 빈칸으로 주고 that을 보고 이 that절이랑 같이 가는 표현을 골라야 돼서 doubtful이라는 단어였는데 그걸 모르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이 틀리셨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2020년도에 누가 왜 틀렸는지까지 분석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잊지 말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고 가라고. 알았지? 다음 단어 convenience 되겠습니다.
명사로서 편의, 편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왜 토익이 약간 비즈니스 영어다 보니까 for your convenience, 당신이 편할 때라고 이제 우리가 phrase로 많이 얘기하죠. 이렇게 전치사 for의 목적어 자리에 convenience라는 단어 들어가는 거 여러분들이 phrase로 외워주시고요. 하나 더, 이게요. 부사로서 conveniently라는 부사로서 진짜 정답으로 자주 출제가 되네요. 왜? 왜냐하면 한국말로 해석했을 때 약간 이상한 표현이 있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그것 때문에 conveniently를 굉장히 좀 낯설어합니다. 자, 편리하게라는 뜻인데요. 이 conveniently가 누구랑 자주 다니냐? 어떤 building is conveniently located. 아니면 어떤 어떤 백화점이 뭐 conveniently situated 막 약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편리하게 위치해 있다? 아니, 어떻게 위치하는 게 편리해? 이거 이상해. 이러면서 속어하시더라고요. 그런데요, 이 be conveniently located 완전 외워주세요. 편리한 곳에 위치해 있다라고 교통이 편하다라는 표현입니다. 아, 놀라셨죠? 이거 꼭 외워가시기 바랍니다. 다음 단어 바로 donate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donates라고 제가 굳이 이렇게 알려드리는 건 수일치까지 해서 3인칭으로 정답으로 출제가 됐었기 때문에 아예 그냥 원문 그대로 와서 알려드리는 거고요. Donate A to B, A를 B에게 기부하다. 이 donate라는 단어가 이제 기부하다, 기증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것의 명사형이 donation이라고 하면 기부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부하다라는 donate라는 단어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단어 한번 살펴볼까요? 또 뭐가 출제가 됐었냐? Utmost라는 단어. 그래서 이 utmost라는 단어가 최고의, 최대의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most가 뭔가 큰 느낌 아닌가요? 대부분 큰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저는 utmost가 최대로 큰이라고 외우기 좀 쉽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단어 정답으로 출제됐으니까 우리가 2021년도뿐만 아니라 2020년도 말 시험에서도 충분히 정답으로 나올 수 있는 단어들입니다. 저 같으면 진짜 여기 있는 단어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외우고 갈 것 같아요. 자, 다음 단어는 바로 please라는 단어인데요. 우리가 please 이렇게 끝나면 제발이라고 부탁할 때 쓰는 please잖아요. 그런데 그 please가 형용사로서 d가 딱 붙으면요. 기쁜, 만족하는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be pleased to 동사 원형, 동사 원형해서 기쁘다, 만족하다라고 to부정사 관용어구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아예 요 phrase to부정사까지 여러분들이 뭉쳐서 꼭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단어 함께 보실까요? 바로 focus라는 단어입니다. 예, 시험에서 3인칭 단수로 나왔기 때문에 제가 굳이 focuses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focus라고 하면 어디 어디에 초점을 맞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focus라는 단어 한국어에서도 주로 많이 쓰기 때문에 단어 뜻은 어렵지가 않은데 자, 요거 기억하세요. 전치사 on. 그래서 우리가 focus on 어디 어디에 초점을 맞추다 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전치사 짝꿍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pair 지어서 외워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다음 단어 보실까요? 우리 너무너무너무 단어가 좀 어렵다, 헷갈린다 라는 요청이 많으셨던 이 production이라는 단어입니다. production이라는 단어는 명사로서 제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8월 달에 우리가 명사 어휘 문제로 얘가 정답으로 출제가 됐었어요. 지금 여러분들은 production, 제작, 생산이에요 라고 제가 알려드리니까 너무 쉬운데요. 막상 시험장에 가서 긴장하면 이게 빨리빨리 뜻이 생각이 안 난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잘 기억나지 않으니까 이 단어 다시 한번 별표해 주시고요. 옆에다가 하나 더 적어드리자면 produce, product, production, producer까지 여러분들이 모두 단어의 뜻을 알아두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product는 상품이고 production은 생산 혹은 생산량이었죠. 자, 다음 단어 보실까요? 바로 joint라는 뜻입니다. 이 joint라는 단어는 형용사로서 공동의, 함께의라는 뜻을 나타내는데요. 그래서 joint 뒤에 어떤 명사가 나와서 여러분들이 어떤 공동의 명사라고 출제가 됐었죠. 우리 왜 함께 할래? 라고 할 때 would you join us? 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join, join이라는 단어가 뭔가 함께하는 듯한 느낌이니까 joint라는 단어가 공동의라는 단어라는 거 거기서 연상하시면 좀 쉽게 외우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단어입니다. 바로 audit이라는 단어인데요. 아, 이 단어는 뭔가 약간 finance, 회계 쪽이어서 좀 전문적인 것 같은 느낌은 들지만 토익이 아무래도 비즈니스 영어다 보니까 이런 회계와 관련된 단어, 재무와 관련된 단어가 종종 출제가 되죠. audit이라는 단어, 바로 회계 감사라는 뜻인데요. 고맙다의 감사가 아니라 회계 감사가 바로 audit이라는 뜻입니다. 다음 단어 함께 볼까요? 바로 skeptical이라는 뜻입니다. 보통 토익에요. 보통은 토익에 굉장히 긍정적인 뜻만 나오고요. 뭔가 미래지향적인 뜻만 나오는데요. 2020년도 들어서 우리가 토익이 어렵다라는 커멘트가 많이 나오는 건 바로 이렇게 예상치 못한 단어가 등장했기 때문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skeptical이라는 단어는 뭔가 약간 회의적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뭐에 대해서 약간 부정적인 뜻인데요. Be skeptical of라고 우리가 이 skeptical 자리를 빈칸으로 해놓고 be와 of를 보고 여러분들이 맞추시는 문제로 출제가 됐었는데 의외로 이 문제를 많이 틀렸던 이유는 토익은 부정적인 거 싫어해 라는 평소에 그 옛날 시험에 대한 고정관념 때문에 이걸 못 고르셨던 분들이 계셨어요. 우리 skeptical이라는 단어 부정적인 단어지만 2020년도에도 정답으로 출제가 됐으니까 앞으로도 그럴 수 있다. 그리고 새로운 패턴이 추가가 됐으니까 앞으로는 긍정 부정 가리지 말고 단어를 열심히 외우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잊지 않고 하나 더 정리해 드릴게요. Be 삐리리 of에서 보통 이렇게 비동사와 빈칸 of 나왔을 때 정답으로 자주 나오는 단어들 역시 있죠.
Be capable of, 무엇 무엇 할 수 있는, be aware of, 무엇 무엇을 인지하는, 아는, be proud of, 무엇 무엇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 가지는, 얘네도 be 빈칸 of 형태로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됐었습니다. 꼭 알아두세요. 다음 단어 바로 significantly라는 단어입니다. 이 significantly라는 단어가요, 단어 그냥 부사 상당히 이렇게만 외우면 힘들어 힘들어, 안 돼 안 돼. 왜냐면 이 significantly라는 단어는요, 토익에서 증감동사, 그러니까 뭐 내려간다, 올라간다, 상승한다 뭐 이런 느낌의 동사들과 잘 어울리는 부사로 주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석상 굉장히 그럴듯하다라고 생각이 들어도 significantly가 증감동사와 어울린다라고 꼭 찝어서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단어 바로 dramatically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왜 드라마라고 하면 굉장히 극적인 걸 드라마라고 하죠. 그래서 dramatically라고 하면 굉장히 급격히라는 뜻을 나타냅니다. 이 dramatically 역시 뭔가 증감동사, 굉장히 급격히 상승했다, 급격히 떨어졌다라고 증감동사와 어울리는 부사니까요. 여러분들이 dramatically 꼭 외워주시고요. 다음 단어 rapidly 역시나 급격히라는 뜻입니다. 이 부사로서 급격히, 빠르게라는 뜻을 나타내는 rapidly 역시 증감 동사와 어울리는 부사로서 뭐 rise rapidly 이렇게 얘기하면 급격하게 상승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significantly와 dramatically와 rapidly 이렇게 삼총사가 증감 동사와 되게 자주 다니더라라고 여러분들이 외워주시면 2020년도 포인트 바로 그것이에요. 다음 단어는 diligently라는 단어인데요. 이 diligent라는 단어는 형용사에서 파생이 돼서요. 부지런히, 열심히라는 뜻의 부사가 되겠습니다. 2020년도에 정답으로 출제됐던 적이 있으니까 이 단어도 역시나 눈여겨 봐주셔야 되겠네요. 자, recognized라는 단어는 우리가 좀 뜻을 정확하게 알고 갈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recognize라는 단어를 우리가 보통 그러니까 know 같은 느낌으로, 그러니까 안다라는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외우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인식하다 이렇게요. 근데 recognized라는 형태로 형용사로 나오면요, 이거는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알아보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알아보다라는 얘기는 그 사람이 굉장히 인정받는다, 인식된다. 그러니까 뭔가 인정받는다라는 느낌이니까 뭔가 공로가 많은 뜻이죠. 그래서 be recognized as 무엇 무엇으로 인정받다 라는 뉘앙스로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니까요. 여러분들께서 recognize라는 단어 그냥 보다, 인식하다 뿐만 아니라 인정받다까지 여러분들이 정리해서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단어는 바로 locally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형용사 local이 지역의라는 뜻이죠. 그래서 locally라고 하면은 지역적으로, 현지에서라는 뜻인데요. 이 단어가 9월 달에, 9월 달에, 9월 달에, 9월 달에 형용사 어휘 문제로 정답으로 출제가 됐었습니다. 예를 들어 뭐 locally grown처럼요. 그러니까 지역에서, 현지에서 자라난 뭐 채소를 가지고 뭐 요리를 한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맥락에서 나오니까요. locally라는 단어 정리해 주세요. Mandatory 함께 볼까요? 이 mandatory라는 단어는요, 의무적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required, 뭔가 필수의, 뭐 essential, 필수적인 이런 단어는 많이 아시면서 의외로 mandatory 되게 낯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mandatory라는 단어, 의무적인, 무조건 법에 정해져 있는 이라는 형용사입니다. 단어 ORY로 끝나는 거 보이시나요? 이 ORY로 끝나는 단어가 우리가 형용사의 어미형이니까요. 여러분들이 이거 보고 명사로 오해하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바로 enthusiastic이라는 단어네요. 발음도 어려워. enthusiastic. 열렬한, 열정적인 이라는 뜻인데요. Be enthusiastic about 무엇 무엇에 대해서 열렬한 반응을 보이다 라는 뜻으로서 여러분들이 about이라는 전치사와 함께 묶어서 봐주시면 고맙겠어요. Paperwork라는 단어 말 그대로죠. paper가 뭔가 종이로 된 work, 뭔가 임무, 일이라는 뜻이니까 서류나 문서 따위를 우리가 paperwork라고 해요. 아, 우리 복합명사로 이거 그냥 외워버릴까요? patient paperwork로 그냥 우리가 출제됐던 포인트 그대로 암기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0년도에 가장 핫한 전치사죠. 바로 against라는 단어입니다. Against가 이렇게 정답으로 나올지 몰랐다라고 굉장히 좀 배신당한 분들이 많아요. 네, 2020년도에 그렇습니다. Against가 정답으로 출제가 됐었어요. 평소에는 잘 정답으로 출제가 되지 않는데 어떻게 2020년도에 이렇게 됐나요? 이 against라는 단어의 뜻을 여러분들이 미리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는데요. 무엇 무엇에 반대하여라는 뜻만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실제로 against, 무엇 무엇에 반하여, 반대하여 라고만 생각을 하시는데요. 자, 외워두세요. Against라는 단어는 무엇 무엇과 대조해서, 비교해서 라는 뜻으로 여러분들이 꼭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2020년도에 그렇게 나왔다고요. 반해서, 반대해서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대조해서라고 나왔습니다. 꼭꼭꼭 세 번 강조할게요. 외워주세요. 앞으로 이렇게 출제된다는 뜻이에요. 다음 단어는 바로 consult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consult라는 단어가 뭔가 상의하다, 상담하다 라는 뜻인데요. 우리 2020년도에 consult라는 단어가 출제가 됐었을 때는 consult with 사람, 이 사람과 상의하다, 상담하다라고 출제가 됐었어요. 근데 이것만 알고 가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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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consult라는 단어는요. 상담하다, 왠지 사람하고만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죠. 한번 이렇게도 출제가 됐어요. Consult with your manual 이렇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consult 뒤에요. 그냥 명사가 띡 하고 나오면 이걸 참고하다라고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consult 뒤에 뭐 매뉴얼 같은 거 나온다고 여러분들이 당황하지 마시고 참고하다라는 뜻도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우리는 consult 마스터 한 거예요. 자, 다음 단어 surplus라는 단어입니다. 이 surplus라는 단어는요. 플러스가 들어갔다는 걸 보시면 뭔가 넘어서는 이라는 뜻이라는 거 보이시나요? 2020년도에 surplus가 정답으로 출제가 돼가지고 이 단어는 뭐야? 라고 굉장히 당황 많이 하셨어요. surplus, 플러스를 보시면 잉여, 과잉, 뭔가 넘어간다 라는 뜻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budget surplus 외워둘까요? 그렇게 출제가 됐으니까 복합명사로 외우라는 말이겠죠. 자, 다음 단어는 바로 filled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원래 fill, F-I-L-L 이라는 단어가 원래 이제 채워넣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filled가 정답으로 이제 요 형태 그대로 출제가 됐었는데 다들 아니 이게 어떻게 이 맥락에서 채워넣다는 말이야 라고 다들 당황하셨어요. 그런데 filled가요, 여러분, 처방전대로 조제하다 라는 뜻으로 여러분들이 출제가 됐었습니다. 아니, 토익에서 fill, 조제하다라는 뜻으로 출제가 됐다고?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죠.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우리가 알고 있는 뜻을 넘어서서 뭔가 조제하다라는 굉장히 낯선 좀 특이한 케이스로 아, 2020년도에 굉장히 어려웠던 문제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단어는 바로 stuck이라는 뜻입니다. 이 stuck이라는 단어는 형용사로서 뭔가 꼼짝할 수 없는, 어디 어디에 이제 붙잡힌, 갇힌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거는 미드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이 아시는 단어가 아닐까요? I'm stuck in the traffic. 나 지금 교통에 완전 갇혔어 라는 말. 그 교통체증 때문에 움직일 수가 없어 라는 말이죠. 토익에서 처음으로 정답으로 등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stuck이라는 단어가 나올 줄은 몰랐는데 이 stuck이라는 단어까지 토익에 등장을 했네요. 다음 단어는 바로 overdue라는 단어입니다. overdue, 뭔가 기한이 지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due, due라는 게 뭔가 마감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over, 마감이 지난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벌써 이루어졌어야 할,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overdue라고 하면 뭐 payment 같은 거 언제까지 해야 되는 결제와 관련된 걸 묘사하거나 아니면 library에서 책 빌렸는데 돌려줘야 되는데 그게 overdue다. 뭐 이런 맥락으로 자주 출제가 됩니다.
다음 단어 doubled 되겠습니다. 우리가 묻고 더블로 가 이렇게 얘기할 때 그 double이 이 double이에요. 그래서 이 double이라는 단어는 바로 두 배가 되다라는 뜻인데요. 이 double이라는 단어 뜻 때문에 틀린 것이 아니라 이걸 몰라서 많이 틀리셨어요. 이 double은요, 자동사예요. 이 얘기는 자기 뒤에 목적어가 필요가 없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이 double이라는 단어 목적어가 필요가 없는 것으로서 정답이 출제가 됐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2020년도에 출제 정답으로 출제됐던 단어들을 한번 쭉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좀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 이렇게 토익은 한번 출제된 단어는 다시 정답으로 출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2020년도 출제 어휘 정리. 지금까지 답정너의 켈리쌤이었습니다. 그럼 안녕!